그때 그러면 프리랜서 활동을 시작을 하시면서 어떤 걸, 아, 내가 프리랜서 활동을 하면 내가 이걸 해야겠다 목표를 하신 거나 이런 게 좀 있으셨을까요?
프리랜서 선언하고 그때는 프리한 사람들이 많이 없었을 때였어요.
그니까.
솔직히 저를 예능에서 되게 많이 찾아주셨을 때였었어요.
맞아.
그래서 예능에서 많이 시작을 하고 그리고 드라마로 바로 시작을 할 수가 있었어요.
기억나요. 음. 음.
드라마로 먼저 시작했는데 괜찮은 거야.
어.
매력적인 거야.
네.
배우 일이 잘 맞는다 생각 못 했는데 굉장히 해보고 싶었던 타임이었는데 너무 좋은 거야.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일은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배우 일을 바로.
그러면서 아, 내가 배우가 좀 잘 맞고 재밌구나, 이 일이 그때 느끼신.
나 이제 배우 일을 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그때부터 시작을 했었죠.
아.
나 이제 배우 타이틀을 달아야겠다.
근데 이게 되게 배우 활동들을 드라마도 몇 편을 막 이렇게 그때 하실 때 막 하셨잖아요.
네.
기억이 나요. 워낙 이미지가 강렬하게 국민들한테 남아있다 보니까 이게 뭔가 나는 배우를 이제 내가 작업을 한 지도 내가 몇 년이 됐고 난 이제 확실하게 이 자리를 잡아가고 싶은데 예전의 이미지로 봐주시는 것 같다.
맞아요. 네.
이런 생각이 저라면 들었을 것 같아요.
들어요.
네.
저는 제가 기상캐스터 거의 정점에서 딱 프리랜서 선언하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일을 끝내고 다른 일을 했을 때 그 정점에서 <laughs> 시작하는 줄 알았어요. 모든 일을.
음,
<laughs> 근데 다른 일을 시작했을 때는 정말 다시 바닥에서 시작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거를 몰랐던 거야. 나는 내가 최고였을 때 끝냈으니까 이 최고에서 다시 시작 더 하는 줄 알았더니 상승 곡선을 그리는 줄 알았더니 한참을 바닥으로 꼬꾸라쳐서 그 바닥에서 배우 일을 다시 시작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아무도 알아봐주지 않는 곳에서 그래 내가 이거를 다시 기상캐스터 처음 시작했던 그 마음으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자.
음,
바닥부터 시작을 해보자 하고 다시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음. 또 올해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어떻게 그러면은 연극 무대에 오르겠다, 약간 이런 생각까지 좀 하게 되셨던.
배우 일을 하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나를 배우로서 찾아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던 찰나에 연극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니? 라고 아는 작가님이 소개를 시켜줬었어요.
음, 음,
근데 연극 무대? 나 한번 거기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뭔가 경험을 쌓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근데 그 작가님 소개를 해준 게 너 여기서 그렇게 큰 역할 아니야.
음,
근데 되게 조그만 역할인데도 할 수 있겠어? 라고 물어보는데 나 그런 거 상관없어. 나 경험 한번 해보고 싶어.
음,
나 꼭 한번 무대 서보고 싶어.
음,
내가 쓰이는 곳이라면은 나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도전을 해봤던 거예요. 그래서 2009년도에 연극을 처음 서봤었어요.
음. 2009년.
2009년도에 춘천거기라는 작품인데 제가 맡았던 역할은 진짜 작은 역할이었어요.
아,
아주 작은 역할. 근데 제가 처음으로 무대 공포증을 느꼈어요. 거기서.
음.
첫 공연에서 청심환을 먹었는데도 너무 심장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 진짜.
음.
그래서 아, 내가 무대 공포증이 있다는 거를 난 처음 알았거든요.
음.
그래서 한 공연 한 일주일까지는 계속 청심환을 먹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나중에는 조금씩 조금씩 그것도 익숙해지면서 즐길 수 있는 방향으로 내 나름대로 좀 느끼면서 올라가기 시작했죠.
음.
그래서 2009년부터 연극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놓지 않고 매년 꾸준하게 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었죠.
음. 제가 혜경님의 삶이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그 도전 지점이 너무 뭔가 영감을 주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되게 그런 선택을 하는 게 내가 전 국민이 알아봐 주던 사람인데 정말 작은 연극 무대에서 나를 막 이렇게 뭔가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지 못할 수도 있다는 그런 압박감 같은 게 저라면 되게 좀 있었을 것 같은 거예요.
음,
되게 조금 연극 무대라는 무대를 새롭게 섰을 때 그때 막 그런 압박감이나 이런 건 좀 없으셨는지.
음, 음. 아니, 난 그런 거는 별로 없었어요.
아, 진짜요?
왜냐면은 내가 하고 싶었던 목적이 되게 뚜렷했었어. 난 연기가 하고 싶은데, 연기를 좀 잘하고 싶은데, 나를 써주는 데는 많이 없는 것 같고, 내가 이거를 펼칠 수 있는 무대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이게 드라마든 영화든 연극이든, 나를 받아주는 데가 있으면은 난 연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강했었어요, 그때는.
음. 음.
그래서 난 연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셌던 것 같아요. 어.
아.
그리고 내 연기를 봐주는 사람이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음.
그래서 이 무대가 작던 크던 난 상관이 없다. 그리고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 너무 셌었어요.
음. 이 말씀도 되게 좀 인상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꿈이 있으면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건 내가 진짜 그 일을 해내고 싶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해내려고 하는 거.
음, 음.
아, 되게 조금 멋진 말씀들을 계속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어를 공부를 하신 거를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아, 음,
그게 되게 좀 기억에 남는데 수어를 사실 배울 일이 없으셨는데 배우셨던 거잖아요, 그냥.
아. 제가 김포 복지재단 홍보대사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한 지가 좀 오래됐는데, 그 사랑의 밥차를 같이 하면서 거기에 이제 독거노인 분들이나 아니면 어르신들이 이렇게 밥을 드시러 오시잖아요.
어.
근데 가끔 청각장애 분들이 오세요.
음.
근데 오시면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할 수 있는 수어가 없다 보니까 그냥 몸짓으로만 표현을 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정확하게 수어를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작년, 재작년부터 배웠는데 그러다 보니까 수어 통역사 시험도 보고 싶은 거예요.
어.
그래서 작년에 봤어요.
네.
떨어졌어요.
<laughs> 아, 여러분 이게 진짜 어려워요. 수어통에서 정말 네.
그래서 올해 다시 한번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통역사 시험은 올해 한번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그래서 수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가족입니다라는 공연이 있는데 거기서 제 대사는 아니고 제 상대방 맡았던 친구의 대사인데 저희 가족입니다의 공연에서 제일 마지막의 대사예요.
음. 아. 음,
가족입니다를 표현함에 있어서 모두 웃을 수 있어서 좋다라는 그런 의미를 한번 담은 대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음. 어, 네. 그러면 시연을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원활하게 하지 못해 좀 천천히 할 테니까.
대사. 네네네.
네. 나 떨리네.
<laughs>
나 떨려. 어떡해. 네, 해볼게요. 네. 아버지, 행복하시죠? 저도요. 우리 가족이 모두 웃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